감사 권오성입니다.
예, 감사 박선옥입니다.
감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감사 보고서는 대구대학교 평생교육원 가요부 회칙 제12조에 의하여 2018년 학년도 회계 업무 전반에 대한 감사 결과를 다음과 같이 보고합니다. 감사 적용 기간은 2018년 3월 8일에서 2018년 12월 23일까지 되겠습니다. 감사 내용은 입출금 장부 및 통장 등 제반장부를 검토한 결과 별첨 결산서와 같이 연간 총 수익금액이 1652만 2285원으로서 총 지출금은 1028만 3960원이 되겠습니다. 잔액은 623만 8322원으로서 수익과 지출 내용이 정확하고 재증명 서류와 상의 없으므로 회계 전반에 대한 내용이 적합하고 투명하게 집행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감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2018년 12월 27일 감사 권오성.
감사 박선옥입니다.
감사합니다.